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로벨입니다. 어제 양승태 전 대법원장 사법농단 재판에서 사십칠 개 혐의에 대해서 모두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판결에 대해서 입장에 따라서 의견이 분분한데 좌파나 우파나 모두 큰 딜레마에 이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 판결 결과를 둘러싸고 코미디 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것이 바로 우리 사회가 얼마나 망가졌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고, 이걸 어떻게 올바로 잡을 수 있나 하는 고민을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농단 사건에 대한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전임 정권 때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명수 대법원장이 우파 사법부를 작살을 내자, 그렇게 이제 합의를 보고 검찰을 시켜서 사법부의 수장이었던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기소한 사건이라고 보면 됩니다. 당시 윤석열 지검장이 지검장이었던 이제 서울지검에서 이 수사를 담당했는데, 그때 이제 특별팀을, 전담팀을 만들었죠. 그 팀장이 한동훈 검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윤석열 지검장이 이제 총지휘를 하고 실무 책임은 이제 한동훈 검사가 맡았다, 이제 그 얘기죠. 그래서 총 삼십여 명의 검사가 투입돼서 팔 개월 동안 조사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사관도 수십 명이 투입이 됐겠죠. 그래서 전현직 판사 백여 명을 소환 조사를 해서 결국은 이천십구 년 이월에 검찰이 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 심 판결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나왔으니까 사십칠 개월, 약 이제 사 년이 걸린 거죠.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수사 기록이 십칠만 쪽, 그리고 어 이거를 이제 책으로 환산해 보면 오백 쪽짜리 뭐 삼백오십 권 분량이다 그러는데 에이포 용지 한 장이 책 한 페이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계산해 보면은 어 삼백오십 권 분량이 아니라 오백 권 분량의 수사 기록을 재판부에 이제 제출을 했죠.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수사팀 중에서 이걸 다 읽은 사람이 있을까? 라는 이제 의문도 들고, 아마 한동훈 검사도 이거 다 읽지 못했을 겁니다. 과연 담당 판사도 그 지겨운 수사 기록을 다 읽었을까? 아, 그런 이제 의문이 좀 어, 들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사십칠 개 혐의로 기소를 했는데 사십칠 개 혐의가 전부 다 무죄로 나왔다라는 거죠. 그 무슨 말이냐? 수사 기록 한 혐의당 책 열 권 분량에 해당되는 수사 기록을 제출했는데 전부 다 무죄로 나왔습니다. 그 무슨 수사를 그렇게 했나? 수사 기록에 도대체 무슨 내용이 있나? 아, 그런 의문도 이제 드는 거죠. 그 과정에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은 육 개월 동안 서울구치소에서 수감생활도 했습니다. 자, 일 심, 어, 재판 결과가 나오니까, 어, 제가 말씀드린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먼저 우파 진영에서는 꼬바 그렇게 무죄가 나올 건데 사십칠 개 혐의에 대해서 모두 무죄가 나올 건데 그거 무리하게 기소한 거 아니냐, 어, 라는 이제 비판을 하는 거죠. 그 기소한 사람이 누구냐? 어, 그러면 이제 윤석열 지검장하고 한동훈 검사가 되는 거죠. 결국은 우파에서는 이 저, 재판 결과를 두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지금 이제 한동훈, 어, 비대위원장을 비판하는 거고, 좌파 언론 매체에서는 뭐라고 평하냐면은, 야, 기소는 잘 됐는데 재판부가 제식구 감싸기로 무죄 판결을 내린 거다. 어, 그럼 기소한 사람이 누굽니까? 어, 윤석열 검사장하고 한동훈 검사였죠. 결국은 좌파는 윤석열하고 한동훈을 감싸고, 우파는 윤석열과 한동훈의 기소가 잘못됐다고 이제 비판을 하고, 이런 이제 코미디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 대부분, 어, 윤석열과 한동훈을 지지하는 우파도 딜레마에 빠진 거고, 그리고 윤석열과 한동훈을, 어, 비판하는 좌파도, 어, 딜레마에 이제 빠져버리는 코미디가 발생했다, 이 말입니다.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아직 보도가 안 됐는데, 이 일 심 판결에 불복해서 검찰이 과연 항소를 할지 안 할지 그게 이제 참 궁금합니다. 그것도 이제 항소하면은 또 반대 입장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 검찰이 잘했기 때문에 항소를 해야 돼. 좌파는 그렇게 얘기할 거고, 거꾸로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 아, 그렇군, 검찰이 기소가 잘못됐다는 걸 인정했구나, 어, 잘한 거야, 어, 라고 우파 지지자들은 의견을 보이겠지만, 그럼 그건 뭡니까? 아, 기소가 원래 잘못됐다. 그건 윤석열과 한동훈을 이제 비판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대한민국이 이렇게 막 엉켜버렸습니다. 에, 저는 이걸 이제 봉숭아 학당과 같은 코미디다, 어, 또는 완전히 개판이 돼버렸다. 어, 이걸 어떻게 바로 잡느냐, 에, 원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신임 대법원장을 임-, 임명하고 또 대법관을 임명할 적에 뭐 보수적인 인사로 임명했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럼 자신이 그렇게 좀 보수적인 성향이었다면은, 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왜 그렇게 무리해서라도 기소를 했는지 그것도 이해가 안 가고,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너무 이제 많은 거죠. 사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우파 사람들 중에서는 야, 탄핵 정국의 문을 열어제친 윤석열을 내가 지지해야 되나? 어, 그런 이제 고민들을 많이 했죠. 그, 그렇지만은 야, 이재명이 돼서는 안 되지 하고 가서 이제 가, 어, 좀 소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법농단 재판의 일 심 결과가 무죄로 나오면서 옛날 생각이 다시 일어나는 거죠. 야, 이렇게까지 무리해서 기, 기소한 사람들이 지금 하나는 대통령이고 하나는 여당의 비대위 위원장인데 요번 사월에 과연 국민의힘을 찍어야 되나? 이런 이제 딜레마에 빠졌다 이겁니다. 이제는 좌우 구별도 없고, 어, 사회가 그때그때 그 당시 자기 입장에 따라서 또는 이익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 이제 개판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이걸 어떻게 바로 잡을 수 있나, 그게 참 고민이죠. 우리 모두의 숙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판결을 내린 전 재판부에 대해서 아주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뭐 무죄 판결을 내려서 대단하다가 아니라 읽는 데만 네 시간 이십오 분이 걸리는 그 판결문을 쓴 게 너무너무 대단하다. 아, 이 판사들은 참 성의가 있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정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저쪽 사람이 너무 싫어서, 어, 이 사람을 지지하는 그걸 차악 선택의 정치라 그러죠. 그것이 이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거 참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긍정의 정치가 되지 않고 항상 부정의 정치가 되풀이 될 수밖에 없죠. 이 악순환을 빨리 끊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